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넓적배 사마귀가 알을 낳았어요.
집에서요?
네.
어떻게 집에서 알을 낳죠?
저도 아 그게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음, 좀 그런 것 같아요.
걔가 넓적배예요?
<clears throat> 얘, 네, 얘는요 넓적배 사마귀라고 불리는 얘들이에요.
알, 알 나왔다면서요?
여기요.
어디요?
여기요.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일단은 요, 요렇게 꺼내면 안 되고요. 일단은 요거를 조금만 여기다 얘를 여기다가 놔줄게요.
우와.
잠깐만.
사마귀는 서유리가 보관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음. 사마귀 사육도 이렇게 세팅해 줬던 거예요?
네.
우와. 음. 알집 언제 나온 거예요?
크기로 따지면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이요, 오늘.
다 굳어버린 것 같, 보면.
음, 원래 무슨 색이었을까요? 초록색인가?
사마귀들은 원래 살짝 흑갈색을 띠는데 넓적배 사마귀는 다른 사마귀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알집 색깔이 좀 특이해요.
어, 그렇네. 우리 저번에 채집한 거랑 조금 다르네요.
네, 하얀 검정, 하얀 검정, 요건 좀 얼룩말 같아요.
음. 그 사마귀가 지금 나오려고 하는 거. 누구랑 누구랑 짝짓기 하는 거예요?
얘는요 짝짓기를 한 상태로 잡은 거예요.
어? 아, 그래요?
네.
지금 사마귀 몇 마리 키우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여긴 넓적배 사마귀 똑같은 얘 두 마리 키우고 있어요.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요?
여기까지 있어요.
<laughs> 지금 깨물린 것 같은데요?
저는 깨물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혀 아프지가 않거든요.
음. 깨물리면 아파요. 좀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이노, 근데 얘는요 다리 한쪽이 아깝게도 잘렸어요.
왜요?
근데 앞다리가 동종포식은 아니고 그냥 잘랐는데 얘는요, 아, 자른 얘가 앞, 알을 낳았어요.
동종포식해서요.
음, 그렇군요.
여, 여기는 배가 지금 홀쭉해졌잖아요.
홀쭉해졌어. 원래 넓적한 거 아니에요?
맨 처음에는 엄청 통통했어요. 넓적배 사마귀도 그냥 몸 길이가 작다 보니 그냥 넓적배 사마귀라고 불리게 되었어요.
그렇게 작은 사마귀 같지는 않은데요?
그렇게 작은 사마귀 같진 않아도 음, 좀사마귀보다는 커도 어, 사마귀 중에서 좀 작은 편이에요. 그리고 얘들은요 거의 잘 보이지 않는 편이에요.
음, 원래 그래서 넓적배 사마귀를 좋아하나요?
네.
넓, 아, 네, 앞에다가 그래서 넓적배 사마귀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네.
다른 사마귀도 있어요?
네, 왕사마귀, 항라사마귀 너무 많아요.
집에요?
네.
구경시켜주세요.
네. 일단 얘들은요 넣어줄게요.
지금 이 집에 다 키우고 있단 말인가요?
네.
직접 다 잡은 거예요?
네.
네.
어떻게 다 잡죠?
맨날, 맨날 하는 일이 학교 가는 일 아니고 사마귀 잡는 일인가요?
아니, 그냥 학교 갔다 온 다음에 사마귀를 잡죠. 여기로 온 다음에
이게 또 뭐예요?
넓적배 자리가 많이 바뀌었네.
<laughs> 이름을 다 직접 적어준 거예요, 그렇게?
네, 별은요, 저거 그냥 센 거 안 센 거에 따라서 그렇게 해서 적어준 거예요.
음, 방아깨비 풀무치부터 소개시켜주세요. 그 옆에 뭐예요? 알, 알이에요?
요거는 알이고요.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알이고 이건 똥, 똥인가요?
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알라타가 살짝 실패한 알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음에 또, 또 뭐 있어요?
여기요. 다음에는요, 여기 일단 이 좀사마귀부터 볼게요. 이 위에 있는 좀사마귀.
오, 깜짝이야. 뭐예요?
좀사마귀랑 그냥 매...
좀사마귀 안 보이는데요?
좀사마귀는 아직 알을 베가지고요.
아, 맨날 알 뱉다고. 알 뱉는지 안 뱉는지 어떻게 알아요?
얘는요, 어제 짝짓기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얘 이름이 좀사마귀예요?
네, 좀처럼 작아서.
아, 앞이, 앞에가 색깔이 조금 다르네요. 검정 흰 거.
네, 그리고 사마귀 앞다리를 모을 때 마치 사람들은 기도하는 것 같아요.
음, 또 뭐 있어요?
어, 갑자기 열린 거였네요.
이걸 아파트처럼 해놨네요.
네, 그냥 너무 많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오, 왕잠자리를 잡은 거예요, 또?
네, 호랑나비 왕잠자리.
호랑나비를 잡았어요?
네.
아, 호랑나비랑 왕사마귀, 왕, 아, 왕잠자리. 옆에 물잠자리는 어, 열면 안 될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근데 전혀 요거 열지는 않고 그냥
있다는 정도만 보여주죠.
네. 또 열면 너무 얘를 흥분해가지고.
어, 요 옆에 있는 얘는 누구예요?
항라사마귀예요.
사마귀가 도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예요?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또 항란가요?
네. 네. 왕사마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날개가 다른 사마귀에 조금 비해 하얀색이에요.
얘는 또 마지막에 또 왕사마귀 있네요.
근데 왕사마귀도 얘, 큰 얘는 알 뱉고 작은 얘는 알을 뱉지 않아요.
음, 여기 두 마리 있어요?
저희 집에
뭘 봐?
저희 집에 어, 알밴 사마귀는 아직 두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세 마리였는데.
왕사마귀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네. 왕사마귀가 일단은요, 어, 어, 일단은, 어, 하, 어, 일단 알밴 얘부터 보여줄게요.
여기 있어요.
곧, 이, 이, 좀, 오, 이, 이, 이 왕사마귀는 좀 곧 있으면 알이 나려나 봐요.
아! 오! <laughs>
이렇게.
와, 진짜 크다.
알뱃어요. 얘.
오, 그때 보여준 그 왕사마귀. 와! 으아!
갑자기 튀었네요. 어, 이 사마귀는요, 음, 살짝 조금 날쌔가지고요.
얼른 넣어줄까요? <laughs> 전 너무 아니에요. 넣어주고 일.
네, 저희 엄마 징그러워하긴 하는데 저는요, 저 방에서 아주 조용히 키운다고 해가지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잠깐만요. 아, 그렇게 사마귀가 좋아요?
네.
몰래 맨날 잡아오나요? 그래서? 엄마 몰래?
아니요, 맨 몰래 잡아오는 건 아니에요.
어우. 네. 근데 속에 다 시켜졌으면 문을 좀 닫아줄까요?
잠깐만.
탈출, 탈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엄마 거 문이 좀 작네요.
아, 사마귀가 지금 엄청 아파트 형태로 집을 다 차지하고 있네요.
위에다가 좀 저기다가.
오. 이름도 다 적어준 거군요.
네.
네, 그러면은.
그러면 일단은, 어, 일단은 요 정도로 체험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